이천십일 년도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어, 동일본 대지진이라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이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리는 사건이었어요. 수십만 명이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무너져버리는 놀라운 사건이, 굉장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 파도가, 쓰나미가 정말 집들을 종이조각같이 날려버리는 그 엄청난 사건이 이천십일 년도에 있었어요. 어, 그런데 그때 뉴스를 보면서도 저도 깜짝 놀랐는데 후에 이제 봤는데 그때 한 생존자가 피난소에서 이제 기자의 질문을 통해서 인터뷰를 하는 걸 봤습니다. 이제 가족도 집도 모든 것을 잃어버렸는데 앞으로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모든 것을 잃었지만 다시 일어서야 한다. 라고. 왜냐하면 제 삶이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 저는 이 뉴스들을 보고 또 후에 이렇게 좀 찾아보면서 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구에게나 위기의 순간들, 무너지는 순간들 찾아옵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잃어버리시잖아요. 그리고 많은 상황 가운데 쓰러져 보기도 하고 더 이상 힘이 남지 않은 순간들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흔들리기도 하고 또 인간관계가 깨어지기도 하고 또 경제적으로 완전히 바닥을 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을 거야. 나는 괜찮을 수 있어 라고 늘 다짐하며 생각하고 살아가지만 어디 우리의 현실이 그렇게 녹록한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롤러코스터 타는 듯한 감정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때로는 기쁨이 하늘 끝까지 올라가는 일들을 만날 때도 있고 완전히 바닥으로 꼬꾸라져서 일어설 힘이, 고개를 들 힘이 없을 때도 생깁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생의 모습이죠. 성경 속 믿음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욥은 어떻습니까? 욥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예레미야는 어떨까요? 예레미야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면서 눈물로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속의 다윗도 이 자신이 머물고 있던 시글락 성읍이 불타고 가족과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그 무너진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오늘 다윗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그 무너진 순간이 끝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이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세상의 사람들은 내가 많이 손해를 보고 무언가 실패를 봤다면 끝이다라고 생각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 그 자리가 끝의 자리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붙들었고 다시 힘을 얻어서 일어설 수 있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무너진 자리에 선 우리가 어떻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점검해보고, 또 변함없이 너무나 지루하고 무료한 나의 삶 가운데에서 어떻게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로 일어설 수 있는지, 어떻게 다시 한번 소망과 열정을 회복할 수 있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은요, 다윗이 인생의 최대 위기를 맞았던 때의 이야기입니다. 때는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끈질기게, 아주 끈질기게 추격하던 시기였습니다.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이었지만 사울왕의 맹추격에 쫓겨다니는 것이 일수였던 다윗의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다윗은 더 이상 버틸 수 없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그 자신들의 원수였던 블레셋 땅으로 도망가야 되는 상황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땅 아기스는 다윗에게 시글락이라는 성읍을 주어서 그곳에 머물게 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데리고 전쟁터에 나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아기스를 따라서 전쟁터에 나갔다가 돌아와 보니 아말렉 족속이 시글락을 습격해서 성읍을 불태워버리고 모든 여인들과 아이들을 사로잡아버린 사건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거기에는 다윗의 두 아내였던 아히노암과 아비가일도 속해 있었던 것이죠. 어, 오늘 좀 더 보겠지만 더 절망적인 것은 다윗을 따르던 육백 명의 용사들이 육 절을 보면 다윗을 원망해서 돌로 치려 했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다윗을 따라다니면서 생사고락을 함께했던 사람들마저 등을 돌린 상황입니다. 내가 반드시 당신을 섬기고 당신을 믿고 당신을 따라가겠다라고 그렇게 호언장담하던, 나와 영원히 함께 할 것 같았던 사람들마저 등을 돌린 상황이 오늘 본문의 다윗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인생에서 경험하는 완전한 바닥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절망의 자리에서 다윗이 다시 일어서는 사건이 등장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에게 영적인 충전을 통해서 다시 걸어갈 힘을 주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은 어떻게 일어섰는지 또 살펴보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야 되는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무너짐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자리다라는 것이죠. 다윗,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이제 시글락 전쟁을 끝내고 시글락에 도착했을 때 그 상황을 한번 그려보시기를 바라요. 사랑하는 가족들의 웃음소리가 끊임없이 들려야 했던 집이 모두 잿더미로 바뀌어 있고, 아이들이 뛰놀던 마당에는 아이들은 온데간데 없고 적막함만이 남아있는 겁니다.
성경은 그 상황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오늘 본문 삼십 장 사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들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아멘. 이게 무엇이냐면 더 이상 눈물조차 나오지 않을 만큼 울었다라는 것이에요. 완전히 탈진해서 더 이상 힘을 낼 수 없을 정도로 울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인생의 문제 앞에서 울고 울고 더 이상 눈물이 나지 않을 때까지 울어본 적 있으십니까? 바로 아마 이 다윗, 다윗과 이 사람들의 모습이 아마 이랬던 것 같아요. 더 이상 울 기력이 없도록 울었다. 더 치명적인 것은 다윗의 부하들이 모든 책임을 다윗에게 돌리면서 그를 죽이려 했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다윗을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왕으로 따랐던 사람들이 이제 그를 기름 부음의 왕이 아니라 불행의 원인으로 여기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내가 당신을 무슨 일 있어도 따라가겠다. 내가 당신과 사업하면서 내가 절대 배신하지 않겠다. 나의 친구가, 야, 너랑 나랑은 죽을 때까지 같이 가는 친구야. 내가 너를 꼭 팔짱을 끼고 네가 힘들 때마다 내가 도와주고 우리 서로 도와주면서 평생 가자. 근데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오늘 다윗도 평생 갈 것 같던, 자신을 배신하지 않을 것 같던, 그 인생의 생사고락을 늘 넘기며 살았던 그 육백 명의 병사들이, 사람들이 이제 너를 이제 기름 부음의 왕이 아니라 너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다 라고 원망하고, 너를 믿고 따라왔더니 이게 뭐냐라는 거예요. 너와 함께 했는데 이 결과가 어찌 된 일이냐. 너는 이제 나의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나의 섬김의 대상이 아니라 불행의 대상이고 원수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다윗이 완전히 고립되었죠. 다윗이 가족들과 모든 그 성읍의 모든 재산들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같이 나누던 병사들마저 돌아버렸어요. 돌아섰어요. 육체적으로, 심리적으로 다 고립된 상태죠. 그런데요, 이제 너는 끝났어 라고 말할 법도 한데 그 순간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놀라운 전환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 삼십 장 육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이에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용기를 얻었더라. 아멘.
다윗이 여호와 그 하나님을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힘입, 힘입었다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용기를 내다, 스스로 강하게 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다윗 자신이 그의 의지로 용기를 낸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하나님을 힘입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냐면 두려워 떨고 있는, 가나안에 들어가서 정복하기를 두려워 떨고 있는 그들에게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것이 무엇이냐면 이제 방황, 방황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 민족들이, 전쟁을 해야 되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두려워 떨고 있는 아이들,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야, 걱정하지 마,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게 내가 너에게 약속한 땅으로 가라 라고 했을 할, 한 것이, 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이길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오늘 다윗에게 이제 어떻게 하지 마음이 다급한 다윗이 하나님 어떡하죠? 라고 했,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지 말고 스스로 용기를 내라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 담대해져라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가 물질적으로 마음적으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고립되어 있는 것 같지만 아니야, 염려하지 말고 용기를 내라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다윗과 이 여호수아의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힘을 공급해 주신다는 거예요. 마치 방전된 배터리에 충전기를 연결하면 다시 전원이 공급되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충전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에 능력을 충전해 주시고 소망을 충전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삶에 무너진 자리에서 사람의 위로나 환경의 변화만을 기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것만 되면, 내가 이런 관계만 회복되면, 내가 이것만 성공하면, 우리 그것에 목매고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요, 자신의 절망적인 순간에 사람에게서 위로를 구하지 않았어요. 불타버린 집을 바라보면서 환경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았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의 영혼을 붙들어 주셨고 영적인 충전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진정한 우리 삶의 영적인 충전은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께로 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선풍기 있습니다. 선풍기를 그냥 놔두고서 전원을 이렇게 눌렀을 때 플러그에 연결이 되어 있으면 선풍기가 돌지만 플러그가 빠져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선풍기가 돌지 않아요. 아무리 수십만 원을 들이고 수백억을 들이는 선풍기라 할지라도 그것이 전원에 연결되어져 있지 않으면 절대 돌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도 그래요. 우리가 아무리 괜찮은 듯한, 아무리 좋은 듯한 모습을 하고 있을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지 않는다면 곧 멈춰져서 쓰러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실 때 우리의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로 충전할 수 있는 은혜 있게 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은혜로 소망합니다. 어, 또 두 번째로는 영적인 충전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임한다라는 건데요. 영적인 충전을 받은 다윗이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냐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와라 라고 한 것이었어요. 에봇은 제사장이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사용하는 거룩한 도구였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판단이나 경험 혹은 다른 사람들의 조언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오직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겁니다. 오늘 삼십 장 팔 절 말씀인데요. 자막은 없으니 우리 성경책을 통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아멘. 어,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을 수 있겠습니까? 라는 거예요. 다윗의 이 질문에는 깊은 신앙이 담겨 있죠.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구하는 깊은 기도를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복수심에 불타서 무작정 쫓아가지 않았어요. 먼저 뭘 했느냐? 하나님께 여쭈어 봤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아주 명쾌하고 정확하게 이야기하십니다. 추격해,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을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한마디 말씀이 다윗에게는 생명수와 같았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교양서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심심할 때 내 유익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남들에게 이야기하는 잣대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왜 가까이 해야 되는 줄 아십니까? 우리의 생명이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능력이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삶에 잃어버린 기쁨이 있으십니까? 우리의 삶에 잃어버린 소망이 있으십니까? 우리의 삶에 잃어버린 열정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도할 때 반드시 회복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에 회복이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우리 누군가는 마음의 회복이 필요하고요. 누군가에게는 물질의 회복이 필요하고요. 누군가에게는 건강의 회복이 필요하고요. 누군가에게는 관계의 회복이 필요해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내 시선을 통해서만 구하려고 그래요. 내가 보이는 걸 통해서만 구하려고 그래요. 내 능력 안에서만 구하려고 그래요. 내 기준 안에서만 생각하려고 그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도할 때 진정한 회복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다윗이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모든 것이 절망 가운데 있을 때 그가 살아날 길은 딱 하나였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뜻을 묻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을 보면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과 찬송으로 영적인 충전을 거두게 됩니다. 그들의 발에는 족쇄가 채워져 있었고 그의 몸은 여전히 매질로 상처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에 굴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밤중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해요. 그때 하나님께서 지진을 일으켜서 감옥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물리적인 상황은 최악이었어요. 바울과 실라는 물리적으로는 굉장히 열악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영적인 충전을 받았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쳐 쓰러질 때, 우리가 상처받았을 때, 우리가 넘어져 있을 때 어디서 답을 찾고 계십니까? 세상의 지혜로? 아니면 사람들의 조언에서? 나에게 문제가 있을 때 하, 친구들한테 찾아가십니까? 나한테 이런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니? 어떻게 하면 좋겠니? 어떻게 내가 해야겠니? 어떻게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있니? 이렇게 찾지 않으십니까? 그러나 진정한 힘과 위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서 나오는 겁니다.
아멘.
떡과 물이 우리의 육신을 살리듯이 주님의 약속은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한다는 겁니다.
아멘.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영혼을 충전하시기를 바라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참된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뭐 하루에 뭐 육십육 권을 다 읽어라 이런 게 아니에요. 오늘 읽은 잠깐 스친 그 한 절의 말씀이라도 그 말씀을 붙들 때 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위로가 되고 능력이 되고 소망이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그 말씀이 기억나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잠깐이라도 짧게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그 말씀이 내 절망 한가운데 있을지라도, 내가 날마다 실패하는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나는 여전히 실패 한가운데를 걸어가고 있을지라도 그 말씀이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이고 그 말씀이 우리를 반드시 일으켜 줄 거예요.
아멘.
그리고 회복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영광을 돌릴 겁니다.
아멘.
한 가지만 더 볼 것은 영적인 충전을 받은 성도는 다시 일어나 걷는다는 건데요. 구 절과 십 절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다윗이 뭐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아요. 울던 자리에서 일어나 어떻게 하나요? 즉시 행동으로 옮기게 됩니다. 육백 명의 군사와 함께 출발했는데 이백 명은 브솔 시내에서 이제 지쳐서 더 이상 갈 수가 없었어요. 브솔 시내는 강이 아니에요. 시내인데 우기, 그곳은 우기에는 물이 이렇게 흐르지만 건기에는 마르는 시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 브솔 시내는 지쳐서 멈추어야 하는 사람과 달려가는 사람의 경계를 이루고 있는 거예요. 똑같이 육백 명이 전쟁을 하고 똑같이 모든 걸어오고 상황을 했지만 이백 명은 그 시내에서 멈추게 되고 사백 명은 달려가게 됩니다. 이 브솔 시내는 지쳐서 멈추는 사람과 또 소망을 가지고 다윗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따라가는 사람의 분명한 경계가 되는 시내가 이 브솔 시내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영적인 상황이 어떠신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라요. 지쳐서 멈추, 그 시내 앞에서 멈추어 계시는 분입니까? 아니면 그렇지만 주님 붙들고 나아가는 그 사백 명에 계신 분입니까? 남은 사백 명도 똑같이 힘들었을 거예요. 똑같은 가족을 잃어버리고 재산을 잃어버린 똑같은 상황 가운데 있었어요. 하지만 그 사백 명은 앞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하지만 그 이백 명은 머무르게 되죠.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가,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들의 신앙이, 여러분의 인생의 상태가 멈추어 있어서는 안 돼요. 그 문제 앞에 멈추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요나서를 보면요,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다시스로 도망갔을 때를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요. 풍랑이 일어나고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을 지낸 후에 요나가 회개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기회를 주셨고 요나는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그가 실패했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달려갔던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자세예요. 나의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자세, 이것이 신앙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이런 겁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도 마찬가지였어요. 무너진 곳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시작했던 것이죠. 비록 이백 명이 지쳐서 중도에 포기했지만 다윗은 끝까지 달려갑니다. 인생은 실패할 수 있고 무너질 수 있고 실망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다시 세우셔서 끝까지 달려갈 힘을 주십니다.
아멘.
전제되는 조건은 주님을 붙들고 가는 겁니다.
아멘.
우리의 삶을 위탁할 때, 우리의 삶을 의지할 때 우리 가운데 소망이 있는 겁니다. 하루하루 변함없는 삶 가운데, 무료한 삶 가운데 계십니까? 아니면 하루하루 세상 가운데서 전쟁과 같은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십니까? 도대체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는 것 같지 않아서 기도의 응답이 더디되는 것 같아서 실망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루하루 변함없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하루하루 무료한 시간을 버린 듯한 삶 가운데 하나님의 소망은 온데간데 없고 하나님의 꿈은 잃어버린 지 오래되셨습니까? 하지만 잊지 마십시오. 그 순간이 하나님의 손을 붙들 때입니다.
아멘.
지금 이 순간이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소망과 꿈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다윗은 혼자 일어선 것이 아니에요. 사백 명이 함께 있어요. 저는요, 여러분들이 누군가의 사백 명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는요, 여러분들이 사백 명의 도움을 받는 한 명이 되기를 바래요.
아멘.
이것은 주님 손 붙들고 하루하루 믿음으로 나아갈 때 가능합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질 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일어서야 되는 거예요.
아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확신하고 일어서야 되는 거예요. 제가 서론에서 말씀을 드렸던 그 일본인 생존자가 그 후에 어떻게 활동을 했는지를 보면 그 후에 십 년 동안 피해 지역에서 자원봉사를 하면서 다른 이재민들을 도왔다라고 뉴스에 나왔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고백해요. 그때 모든 것을 잃었지만 그 경험이 저에게 진정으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었습니다. 살아있는 것 자체가 축복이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이 기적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축복입니다.
아멘.
우리가 숨을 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축복이에요.
아멘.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신다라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라는 기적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기적을 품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아멘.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기적의 은혜를 고백하며 사는 거예요. 입술로, 행동으로 일어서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봅니다. 하나님을 들어보지도 못했던 사람들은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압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아주 명확해요. 가정에서, 직장에서, 어떤 모임에서도 그리스도인다운 생각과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있는 것이 축복이고 또 하루하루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 기적이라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시간, 여러분, 저도 여러분들에게 보여줘야 되지만 여러분들도 저에게 보여주세요. 신앙이 무엇인지, 믿음이 무엇인지. 여러분 인생이 혹 무너진 그 한가운데 있을지라도 그것이 끝이 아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다윗처럼 우리도 주님 안에서 영적인 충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을 하시죠. 새 힘을 얻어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일어서서 주님 손 붙들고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